뒷장도 다 쳤어 벌써?
아니, 뒷장 채우고 있어. 바짝 해야 돼! 들어와!
오.
뒤에 간다. 오케이. 나이스.
오, 살렸다.
좋다. 저기도 혼자 접지를 뻔.
성일이 은근 안 다쳐.
그러니까. 성현이 딴짓 하다 다쳐. 축구할 때 잘 안 다치고. 좋다. 까비.
나이스 터치. 호호.
아우. 오우, 매미씨.
됐다.
아이, good. 성일이 오늘 찔러주는 패스가 아주.
어, 진짜 성일이야?
예. 골문 앞으로 찌르는 게 좋네, 아주.
나이스 패스.
좋다. 아, 나이스.
에서
정현은 애기 생각 있어?
생각은 있는데 실행은 안 하는 중이에요.
육아 중이고? 이렇게 많이, 많이 하더라.
예. 이게 이제 나이가 생각을 안 할 수는 없고 지금 임신해서 나와도 36에 낳는 거니까 막 빠른 건 아니죠.
아, 근데 와이프가 좀 연하 아니야?
아, 와이프가 94.
구사.
예. 그래서 아직은. 근데 일단 제가 대학 갈 때까지 이제 회사를 못 다니니까 그러면
어? 아, 애기가?
아, 애기 대학 다닐 때까지 <laughs> 회사를 못 다니니까.
<laughs> 뭐 그런 걱정까지 해.
<laughs>
그때 되면 애기들 없어서 등록금 무료일 수도 있어.
어, 구성일. 예. 그니까 그죠? 아유, 까비.
돈 잘 벌면서 뭐 그런 생각을.
그리고 이제 낳은 선배들이 항상 하는 얘기잖아요.
뭐라고?
낳을 거면 빨리 낳아라. 낳을 생각 있으면 한시라도 빨리.
아, 그것도 맞아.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응. 그래서 생각만 하고 있어? 근데 기한, 생각하는 기간도 좀 정해놔야 되는 거 아니야? 막, 안 낳는 거는 괜찮은데, 언제까지 딱 결정하자.
그러니까 아니 낳는 거는 뭐 규정, 예.
사실이야?
그러니까 낳느냐 안 낳느냐의 결정은 아니고.
응, 응.
<laughs> 거기서 팔굽혀펴기 100개. <laughs> 맞았어요.
응.
아, 까비.
허허.
아이야.
나이스. 석준이한테 얘기 좀.
어. 오, nice. Go go go. 양쪽. 과연? 야! <laughs> 50, 40m 드리블 까비. 좋은 try였다. 아, 까비.
씨.
부었죠, 형.
석준이한테 내일 석준이 아침 축구팀 가기로 했거든.
예. 예. 아, 진짜?
사진 찍어서 안 될 것 같다고 보내려고 했는데 왜 안 부어 보이지?
어. <laughs> 부었어.
<laughs>
이게 어디요? 인천 아니에요?
석준이가 여기로 오는 것 같아, 서울대.
아, 형 지금 어디 있어요?
나 지금 역삼에.
역삼? 와. 와, 나이스. 준호 골, 민찬 어시.
준호고?
네. 그래.
오, 나이스.
오. 예. 야구장 주취자 있나? 좋다. 아하, 까비. 나이스. 저기.
들어갔어?
네. 찬이 어시, 민찬이 골. 어? 저 음주가 차 개 때려 박은 것 같은데 방금?
그래?
이거? 예.
방금 좋다?
네. 저게 음주 같아. 지금 다 때려 박은 것 같은데?
미친놈.
뭐지?
응.
따라가도 돼.
아니 아까 경찰이 왔었는데 그래서.
뒤에 뒤로 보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나이스. 아유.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비.
스텝이 좋은데 다음에
저기 저기. 어, 몇 분이지?
호호.
혼자 해. 아, 까비.
몇 분에 끝났는데?
25분.
지금.
네, 이제 네, 나가면 끝내겠습니다.
뭐야, 뭐야 이거?
어, 알겠습니다.